역캠방에서 인기가 높은 분이죠? 옹골창 캐시님. 그죠? 응, 응. 이런, 리오넬 서버는 조용해요. 음. 옹골님 그 역캠방에서 인기 높죠? 응. 역캠방 뭐 점수 같은 거 전문적으로 매기고 그러시는 분이던데, 옹골창 캐시님. 그죠? 여 bj 분들이 수근수근 대는 거 내가 얼핏 들어보니까 옹골창 캐시님 말하던데? 응. 네 방에도 그 사람 왔니? 어, 그 사람 왔어. 뭐 이렇게 옹골창 캐시님. 아니긴요, 뭘 아니에요. 말하던데 여 bj 분들이. 응, 점수 같은 거 뭐 매기고 외모, 뭐 성격 이런 거 점수 막 매기는 사람, 그 사람 네 방에도 왔어? 어, 어, 왔어. 이렇게 얘기하던데. 좀 이상해 보여서 응, 추방시키려고 했는데 별풍선 유도도 막 응, 나서서 하던데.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던데. 맞죠? 다 정보가 들어와요, 옹골님. <laughs> 잘 알죠, 저? 어. 제 대기인데 지금 이 레드카펫 철만 상대한다면 가능한데, 음, 이게 뭐 여기도 알로하혈도 있고 하기 때문에 늘 지금처럼만 혈도. 자, 여기 한번 좀 이 점 오 파티, 그러니까 뭐 두 파티 오지요, 오지요, 여기 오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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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하느님 있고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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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헤르님 왔어 왔어 왔어. 새우깡님이에요. 이쪽 이쪽 글성 팔수죠. 자이로님 지워 지워. 줄리님 있고 극활림 극활림 막 뛰어들어 뛰어들어. 여기 이쪽 누구지나 줄리님 노리고 글성 팔수예요. 청거풍님 노리고. 자자자, 인원은 뭐 지금 약간은 전체적으로는 제피로스 이 점 오 파티라니까 두터운데 지금 여기 어느 정도 인원 왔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알로하열까지 오면 좀 어려워지고, 쫄리는 노리고 젊은 날에 오님도 없고 특별, 아, 특별님이 높나요?
자, 굉장히 튼튼한 탱이라고 좀 말하셨는데 글성 치르죠. 바람의 아들님 라킬님 노리고, 라킬님, 라킬님. 자, 이쪽 이쪽 히로드님, 줄리님 노리고, 특별히 부활 들어갔죠 지금. 라킬님 계속 노리고, 이쪽 음식 샤이노리님 미인 힐러죠. 에, 글성 팔수의 추성원님 역시 줄리엔님 찔러가는데 찔러가고요. 아, 이거는 이거는 늘 지금처럼 말을까지 와서 우측 우측. 자, 우측에서 치고 있죠. 화랑도님, 라인님 노리고 이쪽 이쪽 이쁜 여우님이죠. 별이님 노리고 지금 에 이거 디버프까지 걸려있어. 별이님, 라킬 우측에, 아, 좌측에 이번엔 또 한마님 여기 지금, 아, 이게 지금 아다리님이고요. 니빠님 혈왕 칭호 받고 있죠. 도마뱀 파티 칭호까지 받는데 이건 안 되겠네. 이건 안 되겠어. 아, 사방에서 협공인데 지금 별하늘 추성호님이고 여기 지금 피스카님도 어, 꽤 지금, 아, 이쪽 사상자는 꽤 많아요 지금. 그러나 이 전체적으로 너무 지금, 예, 열고 사방에서 지금 협공이 라켈 묶고 혼만이 버티나 버티나 버티나. 아, 이거는 결국은 어렵겠네. 라인은 굉장히 버티는데 지금 민힐러죠. 여신 치고 받고 있는데 봐주, 봐주나? 아니, 안 봐줘, 안 봐줘 지금. <laughs> 친해. 아다리님도 지금 쳐요, 쳐. 라인님 노리고 일단 버티긴 버티는데 이게 미모만으로 버티긴 어려워요 지금. 라인님. 자, 언당이 떴고 언당이 떴고. 어, 그래도 버티나 버티나. 아, 결국 못 버텼네. 좀 실벤 돼 있어요. 그냥 막 치는데 안 칠 줄 알았는데 안 칠 순 없겠지 또. 아이. 자, 여기 여기 그러 그러나 이제 에, 혼자 혼자 추성훈님도 죽기. 우측 우측부까지 누구 왔나 또? 여기 이거 없어 없어 없어. 아, 이거 다 합치니까 뭐 굉장히 많죠 지금. 요거는 알로하혈, 레드카펫, 늘 지금처럼만 혈이 미론 모양이고. 에이, 오는데 다시 오는데 다시 오는데, 에이, 이거는 자, 볼까요 볼까요? 깐딴. 야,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laughs> 약간 후퇴야 후퇴. 응, 후퇴 후퇴. 전진? 진격인가요 지금 전멸님이? 진격 진격. 자, 여기서 누구? 이건 아니고 아니고 류별님이고요. 파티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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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데 오는데. 아, 이거는 콧불소 칭호받고 있는 수망치네. 자, 파콜 따라가네. 따라가 따라가. 아, 우측에 저기, 자, 저걸 확인을 못했는데 이쪽.
다시 한번 가봐야겠는데, 야영지. 일단은 한 파티로 어쩌면 유인해서 파콜로 따라오기를 유도하고, 나머지 병력들은 저쪽을 치러 지금 우측에서 지금 교전 해주는 것일 수도 있어. 근데 그럴 만한 상황은 안 돼. 워낙 모양이 엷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에, 별게 없네. 별게 없어, 별게 없어. 별게. 에, 왔어, 왔어. 이쪽부터 치고 들어가는데. 자, 일단, 일단, 올려면 다 와야 돼, 지금. 한 파티로 여기를 좀 무너뜨리기가 어렵죠. 자, 끌어들이나, 끌어들이나, 전멸님, 전멸, 자해누리님 노리고요. 역시 빈 힐러예요. 에, 경관 힐러라고 보시면 돼요. 바람에 들린 글성 치루죠. 전멸님 노리고, 노리고, 전멸님 뛰는데, 뛰는데. 자, 뛰는데 자이누리님보다도 느려, 지금, 전멸님. 자이누리님이 더 빨리 떠요, 지금. 자, 일단, 일단, 빠지고, 앵케이님 노리고요. 저쪽, 저쪽, 저쪽. 아, 저, 여기서, 여기서. 루별님, 진주이스님이고, 이쪽, 이쪽, 이쪽 굉장히 빠지는데, 빠지는데, 그러나, 티티님 놓고, 아, 이거 뒤쪽, 후미 쪽 지금. 참, 진주이스님 노리면서 가로막았고요. 따라오죠. 계속 따라오고, 좀 병력들 따라오는데. 에류별님. 힐, 힐. 복화강님. 이쪽. 에, 제이티님 놓고. 이거는 뭐, 밀렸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 <laughs> 예, 한 파티로 그냥 흔들었는데, 예. 또 다시 와서, 다시 와서, 다시 와서. 다 와야지, 지금 다 와야지, 다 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너무 조금만 놓고요. 라킬님, 라킬. 이걸로 순식간에 밀면은, 오히려 기동성이 높아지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상황은 아니에요. 젊은 날에 혼마님 노리고. 쭉 새우깡님, 라희님, 빈힐러예요. 여신 칭호받고 있죠. 힐, 힐, 별이님한테 지원이야, 지원. 리차지. 혼마님, 우측, 우측 솔루션님이죠. 엠케이님, 엠케이님이고. 이게 굉장히, 예, 튼튼한 탱인데, 새우깡님. 글성 필수. 자, 빠지고, 빠지고 있어, 빠지고. 지금 이 바로 좀, 예, 제압이 안 되네. 제압이 안 되는 상황에서 이 빠진다는 거는 한 캐릭 한 캐릭씩 따일 가능성이 커져요. 극활 줄리님, 혼마님 노리고.
뭐 이게 나쁜 건 아니야. 이게 쭉 텔포에서 좀 멀리 떨어지는 거는 상대 그 교전 지원 오는 시간 일단은 벌 수 있죠. 바로 여기서 이제 이 점 오 파티가 여기 다 있다고 생각, 생각을 해보, 해보면 지금 나름대로 해볼 만한 교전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아까 그 한 파티만 오면 안 되는 거죠. 그 전체가 지금 이렇게 한 파티 움직이듯이 같이 움직여야죠. 제피로스 입장은. 그게 안 되면 뭐 크게 이제 득을 뭐 보기 어렵죠. 전면전 모양에서는 엔, 엔케이님 노리고 극활 이쪽에서 라킬 라킬 줄리님 노리죠. 파티무적 파티무적이에요. 글성 칠호 바람의 아들님 파티무적 극활님 노리고 있어. 응. 저기 라킬 라킬 헤로디노 사인님 사인님 글성 칠호예요. 헤로디노님 땡기고 음 극활님 노브세크리까지 들어있는데 새우깡님이고 이쪽 있죠. 라킬 언다잉 떴어. 언다잉 떴죠. 에 라킬 엄마님 라히님 에어시방들 라킬 파티무적 파티무적 셀 복화왕 이쪽이 누웠어요. 이쪽이 예, 좀 일어났고요. 부활은 아직 안 되죠. 부활 안 되고 젊은 날 오님 놓고 아 이거는 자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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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하면 후, 후미적 부활이 지금 안 되는 상황. 요러죠. 자, 부활했네. 부활했어. 부활했고 라킬 바람의 아들님 노리고요. 복화강 계속 예, 노리고 좀 찔러가죠. 복화님 헤르드네님 놓고 어 이거 에너자이저님 자이누리님 노리죠. 국칼 국칼 자이누리님. 네, 이제 버티긴 버티는데, 예. 엄마님 놓고 어려울 것 같아. 예. 라키는 놓고 지금 예, 혼자 남았어. 혼자. 별인. 아, 짚어보자. 아, 이거는 에이, 더 오는데. 이거 뭐 언니콜 걸렸나? 아, 어, 이건 언니콜.
이건 할 수는 없지. 누울 수밖에 없. 어, 지금 아직 사십오 초. 못 버티겠네. 지금 원단이 떴고요. 별이님. 아, 사방에서 그냥 한 캐릭 점사야, 완전히. 지금 별이님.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지, 별이님도. 얼른 눕자, 이 생각 들 수도 있어요. 지금 누웠어요, 별이님도. 아니, 바콜이 안 되지, 그, 지금. 원리콜 걸렸다니까. 죽기가 안 돼요. 자, 왔어, 왔어, 왔어. 삥 돌죠, 전멸님. 이건 무슨 혈이지? 좋은 사람들? 이분들 막 가는데 칠, 치려고 가나? 새우깡님이죠? 이쪽, 이쪽, 이쪽에 한번 땡겨, 땡겨, 땡겨. 전멸님 노리고요. 아이고, 다 어디 갔지? <laughs> 이분들? 어? 없어, 왜? 저 깐따님 있고, 저쪽. 전멸, 어, 이거 한번 보여주려고 그러나? 버티는 거를? 응! 저 버티긴 버텨, 지금. 새우깡님도 한번 노려보고, 전멸님이. 응. 젊은 날 오님도 따라가다 포기야. <laughs> 언니거리 걸렸기 때문에 지금 이거 위험하죠, 전멸님 지금. 자, 그러나 지금 용케 지금 여기 지금 여기까지 도망왔어요, 전멸님도. 초만 보고 있겠지, 삼십일 초. 자, 이제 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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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지. 유인이었어요, 전멸님. 에, 일단은 여기 지원 파티들이 왔어. 이게 파티. 줄리안님 노리고요. 글성 팔수예요, 줄리안님. 라킬님, 라인님. 여신 칭호 받고 있죠. 다 왔나, 다 왔나, 다. 아, 이거는 코뿔소 칭호 받고 있는 사망친이 바깥이 들어가고 있어, 지금. 뒤쪽 후미 쪽 바꿔요, 바꿔, 바꿔, 바꿔. 에, 여기, 여기. 가베니, 가베니. 아, 이거는, 자, 마, 자, 반반이 한반임이고요. 가베니, 가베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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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지금, 에. 아, 이런 식으로 저 공조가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제피로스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에너자이저 니빠님이죠. 혈왕 칭호 받고 있고, 도마뱀 파티 칭호까지 받고 있어요. 반반님 높고, 가베니, 파티 쪽, 파티 쪽, 콤마님 노리고요. 그래도 한번 해보나? 아, 라키님 스턴 걸렸어. 응, 움찔했죠, 잠시. 에, 여기 좀 누웠네. 점사 맞았어. 서망치님, 코뿔소 칭호 받고 있죠. 홈마님 노리면서 바꿔라, 바꿔라, 바꿔라. 자, 파팀, 파팀이죠. 이쪽에 지금, 아, 여기도 또 많이 빠져있죠, 지금. 아니, 이건, 아니, 뭐지? 아니, 따로 생을 하나? 좋은 사람을? 저 부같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이거? 응?
음, 잘 모르겠는데 지금. 해법님, 좋은 사람 혈이 교전을 하, 하고 있네 여기. 바로 내가 피닉스 지가 어, 이거 만약에 아, 이런 식으로 잡아만 둬도 굉장히 큰데? 어, 뒤집님. 설마 이점 안 나요, 여기 지원병력이? 과왕 셀룸 힐이에요? 어? 바로 내가 아, 이거 어찌 페이크. 뒤집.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줄리엔 바로 내가 님 노리고. 자, 물론 여기, 예, 굉장히 좀 레드 카펫들이 인원이 많아 보여요. 좋은 사람 이쪽 혈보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병력 잡아놓고 시간만 끌어줄 수만 있다면은 이거는 제피로스 혈 훨씬 기동하는데 홀가분하게 됐죠. 어. 아, 이거는 약간 변수가 생겼는데 리저렉션이에요, 변환을. 아, 그러나 그러나 언니. 음. 자, 부활할 때 노렸어. 응. 자, 특별님, 에, 당했어, 당했어. 누웠죠, 지금. 지금, 에, 완전 점사, 점사야, 점사. 에, 만장님까지 지금 점사만 할 수 있죠군요. 응, 응, 거품님. 법령이 있고, 바로 내가 님. 에, 이게 지금은, 지금은, 지금, 지금 완전 점사, 점사. 에, 누웠어, 누웠어, 법님도. 응, 응.